안녕.
Hello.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미용실이, 시장 안에 미용실이 있어요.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진짜? 이때는 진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안전하게 캄보디아 탈출하는 그날까지. 그래? 요 정도면 한 도보 십 분 좀 넘는 거리긴 한데 뭐가 좀 있긴 있네요. 이렇게 현지 식당들도 좀 있는 것 같고 낮에 걸어오기에 조금 버겁긴 합니다. 요런 게 이제 현지인들이 먹을 만한 식당 같은데 와, 처음으로 봅니다 이런 식당. 근데 여기도 보니까 이거 파카파오 무쌉 같거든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오랜만에 파카파오 무쌉이나 하나 때립시다. 와, 근데 이런 것도 맛있겠다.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제일 현지인들이 먹을 만한 식당인 것 같은데도 팔천 리알이면은 이천팔백 원, 이천팔백 원 정도? 사실 제가 이 동네에 뭐 이런저런 한인 식당들이 꽤 있더라고요. 뭐 김밥집도 있고 퓨전 한식당도 있고 횟집도 있고, 아무튼간에 뭐 여차하면은 김밥이나 한 줄 먹으러 가려고 했었는데 마침 또 이런 식당이 있으니까 들어와 봤습니다. 그 김밥집은 메뉴판을 보니까 네 달 전 메뉴인데도 불구하고 참치김밥이 육천 원이 넘더라고요. 와, 기본 김밥 한 줄에 삼 불 사천이백 원이죠. 와, 안에 뭐가 동동 떠다녀요. <laughs> 이파리, 차 이파리 같은데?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렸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뒤지지만 않으면 돼요. 아니, 먹을만 하네. 고소하니. 태국 생각이 나는데 태국이랑은 조금 달라요. 좀 더 진득한 소스를 이렇게 묻혀놔가지고 조금 더 달달한 그 소스가 묻어있어서 맛있네요. 아, 진짜 밖에서 나와서 먹는 밥 중에 밥다운 밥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네요. 아, 너무 맛있다. 밥도 좀 양껏 줘서 좋네. 이게 집 앞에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여기까지 걸어오려면 조금 하... 요 며칠 있는 동안 거의 배달 음식에 의존해 있었거든요. 배달 음식은 비싸기만 하고 양은 적고 서러웠는데 캄보디아는 대부분 요걸 사용합니다. 아바페이. 아, 정말 오랜만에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하나 치킨.
노트북 가지고 일할 만한 데 있나 좀 찾아볼게요. 구글맵상으로 봤을 때 저쪽에 뭐 빵집 하나 있었거든요. 그 길로 일단 한번 가봅시다. 지금 이 카메라도 되게 미니멀리즘하게 들고 나왔어요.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들고 다닙니다. 한국 치킨집도 있네요. 본스 치킨이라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조라고 또 한국 식당이 있고 신기하네. 노카라는 빵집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어진 것 같아요. 또 어딨어? 노카 커피 베이커리.
Nokia.
그렇죠? 그 커피숍은 망해서 없어진 것 같습니다. 큰일이네. 어디 여기 카페가 없던데. Hello guys. Is there cafe? Is there cafe cafe? Like coffee coffee?
No.
No. 아, 이런 카페는 근데 와이파이가 없으니까. 여기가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김밥집 닫았네요. 김밥집 오늘 닫았었네. 쇼핑몰 일 층에 보면은 마치 한국 살롱처럼 돼 있는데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한국 디자이너 있는지. 일단 들어가서 물어봤는데 커트 가격이 미니멈 십오 불이고 파마는 사십오 불부터 오십오 불까지. 근데 이제 한국 디자이너는 여기 없고 어우, 가격이 상당하네요. 제가 원래 카페에서 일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집에서 하면 자꾸 침대가 유혹하기 때문에 눕게 돼가지고. 근데 이 동네는 아까 보셨다시피 마땅한 카페가 없어가지고 이 쇼핑센터에서 일하는 편이에요. 여기가 이제 푸드코트인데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주로 평일날 오는데 평일날은 거의 텅텅 비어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외국인들 그리고 학생들 다들 노트북 들고 와가지고 여기서 영화 보고 여기서 공부하고 일하고, 요 주변에 이제 마땅한 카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죠. 근데 웬만한 다른 쇼핑센터 푸드코트에서 이러기 쉽지 않거든요. 푸드코트에는 대부분 이제 밥 먹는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밥을 먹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노트북 펼쳐놓고 책 펼쳐놓고 이런 게 쉽지가 않아요. 눈치나 보이고 식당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플러그 꼽는 콘센트도 없고 그게 이제 정상인데 여기는 손님이 워낙 없다 보니까 그냥 자리가 널널해. 그래서 눈치가 안 보여요. 그리고 보면은 그냥 소파에서 <laughs> 자빠져 자는 애들도 많아요. 여기 뭐 에어컨도 나오겠다, 누가 뭐 이렇게 뭐를 구매해라 이런 압박도 없지. 그냥 천국이지 천국. 그러다 보니까 뭐 사람 생각이 다 똑같은 거죠. 여기로 몰리는 거예요. 저기 이제 몇 개 매장이 있는데 푸드코트의 밥값은 대략 삼 불에서 사 불 정도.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밖에 있던 파카파오무쌉 팔던 그 식당에서 이천팔백 원짜리 먹고 여기 들어오는 그런 어떤 얌생이 전략을 펼치곤 하는데 그래도 눈치 주는 사람 하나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칠백 원짜리 생수 한 병 시킨다던가 천사백 원짜리 레몬티 한 잔 그런 거 이제 시켜가지고 노트북으로 한 다섯 시간 풀코스 때리고 <laughs> 귀가. 근데 진짜 올 때마다 사람이 없어요. 주말에만 좀 이렇게 있고 평일에는 파리만 날리는데 이 커다란 건물에 그 큰 매장들이 어떻게 버티는지 어떻게 유지가 되는지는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제가 이제 캄보디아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캐리어백을 새로 사야 됩니다. 제가 여기 넘어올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캐리어백이 내구도를 다 해가지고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오늘 가까운 재래시장 좀 가보고 거기에 없으면은 조금 더 큰 시장으로도 가보고 시장 한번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오르세이 마켓?
I would say.
오르세이. 주변에 있는 작은 마켓부터 가보려고 했는데 그냥 직행으로 조금 큰 마켓부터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없으면은 이제 러시안 마켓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없으면 쇼핑센터로 가야 돼, 결국에는. Thank you. 여기가 바로 오르세이 마켓인가 봅니다. 오리 같아 보이는데 한 마리에 만 오천 리알. 이런 로컬 아파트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바로 옆에 조금 높고 화려한 빌딩도 같이 있고요. 저쪽 주택가도 마찬가지. 어우, 좀 사람 사는 느낌 난다. 우리 동네에선 느낄 수 없었던 사람 사는 냄새가 납니다. 자, 여기 오르세이 마켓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사이즈가 상당해 보입니다. 와, 여기서 여차하면은 이거 내가 볼 때 길을 잃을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제가 약간 길치거든요. 딱 보니까 안에 개미굴처럼 엄청나게 많은 샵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이건 마치 한창 동대문 상가들 잘 나갈 적에 그런 동대문 시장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거의 모든 생활용품이 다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라서 캐리어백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장비가 조금 고장나가지고 간단하게 들고 다닐 만한 것도 좀 있으면 괜찮거든요. 아, 이거 큰 것 같은데. 어. 아, 이 정도면은 how much?
Twelve dollar.
십이 달러. 조금 비싸네. Expensive. 어? 여기는 뭐 미용실이 있는데? 아, 이렇게 미용실이, 시장 안에 미용실이 있어요. 와우, 신기하다. 위층으로 한번 가보죠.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가방 쪽은 아닌 것 같아요. 문구점이 있고요. 귀금속 코너 있고, 브랜드 없는 시계들, 뭔가 있을 건 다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기는 의류인 것 같습니다. 어, 가방. 드디어 첫 번째 가방 매장이지만 약간 할머니 스타일, 할머니 스타일로. Do you speak English?
Yeah.
아, have you seen like carrier bag?
Like airplane?
Yeah, yeah, yeah.
I don't think so.
I really? Have you been upstairs?
Yeah.
Ah, really?
Upstairs is lots of like a wedding dress.
Clothes. Clothes and
Wedding dress.
Yeah.
dress, yeah.
Look up Central Market or Russian Market.
Russian market.
Yeah.
Alright, thanks.
They might have suitcase.
Uh
Stair.
Stairs.
yeah, there's stairs over there.
Ah, stairs, yeah.
Over there.
To go down.
Thank you guys.
저기 외국 친구들도 그 가방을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Russian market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 그래, 가방 파는 데 있을 줄 알았어. Hello. 이거 biggest one 있나 이거? twenty-eight, thirty?
Small, big, small, big,
No, big, big. 아,
big.
but this style? This style big? No?
No.
Only this kind? How much is it? 아, 근데 이런 스타일 제가 별로 싫어하거든요. 육십 불까지가 맥시멈입니다. 오십오 불. 하... 아니, look around. 가방 파는 곳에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저기 한 군데만 있을 리가 없어. 가방, 가방, 가방. 아, 여기를 봐서 웨딩드레스만 있다고 했구나. 여기만 봤던 거야. 다 웨딩드레스네. 저희 집 주변에 쇼핑센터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칠십 퍼센트 막 이렇게 세일을 하더라고요. 냅다 달려갔죠. 제가 딱 원하는 디자인의 캐리어백들을 많이 팔아요. 근데 가격이 살벌합니다. 와, 칠십 퍼센트라고 해서 가봤더니 원래 가격을 막 삼백 불, 사백 불 이렇게 적어놨어. 와, 그러니까 이거 아무리 깎아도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거예요. 막 십오만 원씩 하는 거야. 용납이 안 되지. 여기도 아, 근데 백화점 같은 데서 사면은 와, 삼십만 원 넘어요. 삼십만 원. This price is like discounted or like not yet?
Uh, not yet, not yet.
아,
Yes, no. Here.
팔십삼 달러.
Yeah, size out.
음. 여기는 매장들이 좁다 보니까 아마 큰 사이즈의 가방을 놓고 팔기에는 가성비가 안 나오긴 해. 어떤 느낌인지 알죠?
Hello.
Hello, 안녕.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운 친구가 한국말을 할 줄 아네요. 아까 그 가방이 오십오 불이었잖아요. 제 생각에 깎으면은 오십 불까지 깎을 수 있지 않았을까. 오, 여기 있다. 캐리어 가방 하나 더 있어. 매장 발견. 내가 원하는 거다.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야. Do you have like twenty-eight inch? twenty-eight, thirty? 크메르어로 번역기를 돌려야겠습니다. 이십팔 인치.
នេះគាត់គាត់
Do you speak English?
Yeah.
아, I'm like looking for biggest one.
យកអាធំហ្មងវា
អាធំអស់ហើយអាហ្នឹង អស់ធំហើយហ្នឹងអស់ធំ ហើយ
아, 이거?
This one biggest.
Biggest one.
Yeah.
សាច់
How much?
ណា Yeah.
អានេះហាសិបប្រាំអានេះហុកសិបប្រាំ
fifty-five or sixty.
아, 근데 진짜 오십까지는 오, 사. 그래도 칠만 원이야.
ចុះ និយាយតម្លៃលក់ហ្មងចា
នេះ អានេះអានេះហាសិបអានេះហាសិបប្រាំ
Discount uh, this one uh, fifty and this one fifty-five.
아, 이게 더 좋은 건가? 그럼 이거 오십.
គាត់ឲ្យហាសិបយកអត់អា ខ្មៅ
이거 오십?
ណា
fifty Okay.
Can I check?
Yeah. គេឲ្យគាត់មើល
내가 볼 땐 더 깎을 수 있는데 그냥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
តិច You take this one.
예, 예, 예.
아, 이렇게. 아, 이거 뭐야 이거?
អអត់អីម៉ាក់អានេះវាបោះវាមកវាចឹងវា បីមានមាន
이거 새 거 없나?
ម៉ៅ ម៉ៅមានតែមួយ Have other ones.
មានមួយទៀត មានមួយទៀត
기스도 엄청 많고. 그래, 포장돼 있는 걸로 그냥 오십 불짜리 합시다. 와, 쇼핑센터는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래, 이게 좀 더 새 거네. 응. 이 정도면은 사실 조금 비싸게 주고 사는 거긴 한데 칠만 원이라. 아, 이게 새 거 맞네. 이걸로 하고, 이게 좀 어느 정도 가벼워야 짐 무게가 좀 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면은 뭐 그냥, 그냥 쿨거래 합시다. 쿨거래. 쇼핑센터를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이게 나는 너무 싸게 느껴져.
Yeah, fifty,
아, 근데 이 색깔로 할까? Only two color?
three color.
아, 이거?
Yeah. Black is
에이, 이거 이게 제일 낫다. Where, where's the stair? Stair? Down.
and turn turn right.
Turn right.
Yeah.
Thank you. 빤미.
Bánh mì.
빤미 먹을까?
Bánh mì á, bánh mì ngon.
아, 근데 여기서 먹고 싶은데 먹을 데가 없어요. 오케이, 나왔다.
Hello, tuk tuk.
아, 뭐가 길거리 음식들이 많은데 앉아서 먹을 곳이 마땅치 않아요. 아, 여기다가 이제 식당 좀 차리기 시작하네. 아, 뭐 먹을 거 없나? 먹거리들이 꽤 되는데 혹시 맛있겠는데? 아, 근데 뒤에서들 다들 먹고 있어. 여기서는 뭔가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안 땡기고요. 이게 좀 더 땡기긴 하는데. How much? 아, How much?
One, uh, two thousand riel.
two thousand 리알. 근데 꼬치가 더 땡깁니다. 팔백 원짜리 한 세 개 먹을까? 세 개? 세 개?
Three.
예. 아무튼 빵이랑 이렇게 해서 먹자. 음료수도 좀 사와야겠다. 콜라가 제일 낫지 않을까?
Coca.
How much?
Uh, two five thousand riel.
Orange?
Orange uh, five thousand.
<laughs>
Uh, six thousand five hundred.
Ice, ice. 어? 빵 없나, 빵?
នំប៉័ងមកកណាត់ ទៅ នេះនំប៉័ងនេះ
빵, 빵. 뭔가 이렇게.
បាត់ហើយ
음. 와, 꼬치는 맛있습니다. 돼지고기 같은데 달달한 소스로 해가지고 기똥 찹니다. 기똥 차요. 빵에다가도 그거 살짝 연유 같아요. 달달하게 발라가지고 연유인지 뭔지 발라놨어요. 노란 게 뭔가 달달할 것 같은 느낌이 나죠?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러워요. 아유, 꼬치 맛있네. 제가 이제 다음 주면은 비자가 끝나가지고 또 어디론가 떠나야 되는데, 사실 제일 후보지가 미얀마 양곤이었거든요. 이제 딱 일주일 정도 남은 상태에서 마음을 먹었죠. 그래, 양곤이다. 비자 신청도 대행으로 하면은 십만 원이 넘어가요. 셀프로 하면은 칠만 원 듭니다. 칠만 원. 그래서 누가 블로그 자세하게 써놓은 거 보고서는 이제 빈칸을 채우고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뭐 간단치가 않아요. 숙소도 그냥 숙소 주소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확정된 예약 문서를 올려야 돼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리턴 티켓 요구. 아, 여기서 약간 머리가 지끈지끈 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평소 같았으면은 그냥 뭐 하나하나 차근차근 침착하게 입력하면은 다 되는 문제예요. 근데 요즘에는 제 머릿속이 이미 가득 차가지고 아우 막 복잡한 거 보는 순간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거예요. 지난 주말에 있었던 그 계엄 사태 이후로 뉴스가 막 속보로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걸 이제 수시로 체크하느냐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계속 보는 거예요. 노트북으로도 보고 핸드폰으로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일도 손에 안 잡히지. 요즘에 약간 일이 손에 잘 안 잡히는 분들 은근히 많을걸요? 코스닥은 뭐 그냥 마이너스 오 퍼센트짜리 하락빔 온몸으로 다 쳐맞았어요. 그 상태에서 뭐? 예약된 숙소? 리턴 티켓? 환장하는 거지 막. 아, 복잡해. 태국행 티켓 바로 그냥 끊어버리고, 숙소도 뭐 볼 것도 없어. 방콕 변두리에 있는 거 가격대 제일 맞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후딱후딱 해버리고, 빠르게 이 다음 행선지에 대한 고민, 문제거리들을 싹 다 해결해버렸습니다. 일단 태국으로 가서 심신의 안정을 먼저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배가 확 차진 않아요. 그냥 많이 아쉬울 정도. 캄보디아에서는 제가 마음껏 꼬치를 먹을 수가 없어요. 태국 가서 그냥 시원하게 마음껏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ven thousand riel.
Seven thousand?
Yeah.
Thank you.
Thank you. 안녕. 여기 이제 저녁이 돼가니까 여기저기 뭐 길거리 음식들도 팔고 하는데 제가 막 돌아다니고 싶거든요. 근데 이 가방을 산 이후로 여기저기 이동하기가 조금 곤란합니다. 지금 얘랑 같이 다니느냐고 촬영이 조금 힘드네요. 건너편으로 좀 가볼까요? 이렇게 다양한 튀김들도 팔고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닭 날개 뼈에 붙은 뼈다구밖에 없는 거. 야, 그것도 파네. 그것도 팔아. 와, 빵인 것 같고.
도너츠. 여기 보면 뭐 와플 같은 것도 팔고요. 아, 먹음직스럽긴 한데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 How much is it? one thousand 리알. one thousand 리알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아, 보들보들해 보여. 아니, 이렇게 뒤집는데 너무 야들야들 보들보들해 보여가지고 참을 수가 없었어요. 음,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아, 제가 볼 땐 코코넛이 씹히는 것 같아요. 코코넛. 여러분들은 만드는 과정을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보면 못 먹거든요. <laughs> 어? <laughs> 오늘은 좀 시장 구경, 진짜 local 같은 local 돌아다녀 봤는데 이런 데 숙소가 있었다면 진짜 캄보디아의 local을 즐기다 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긴 해요. 다만 숙소가 없어. 결국에는 뭐 저런 숙소에서 살았어야 됐다는 건데 뭐 에어비앤비 상에 있지도 않았고 올라온다 한들 과연 내가 살 수 있었을까? 딱 봐도 에어컨들이 다 없어 보여요. 어쨌든 간에 가까운 데에 이런 동네가 있으면은 밥값도 좀 아끼고 했을 것 같은데 아쉽긴 합니다. 그래. 그리고 사실 최근에 좀 소름 끼치는 일이 있었어요. 부재중 목록을 보시면은 요 에릭이라는 사람한테 부재중 통화가 많이 왔죠. 한 번, 둘, 셋, 넷, 다, 요 일곱 번. 그러니까 이 에릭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아까 영상에서 보신 쇼핑몰 거기 일 층으로 내려가면은 큰 슈퍼마켓이 있거든요. 거기서 뭐 라면이랑 수건이랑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좀 사고 있었죠. 근데 누가 hi 하고 인사를 건네는 거예요. 딱 보니까 캄보디아 사람은 아니고 흑인이에요. 뭐 원래 서양 사람들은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말 잘 걸고 하거든요. 뭐 인사하고 small talking하고 그런 문화 뭐 익숙하기 때문에 같이 인사하고 통성명하고 했죠. 그 뭐 이상한 빵모자 같은 거 쓰고 그냥 그냥 평범해 보였어요. 기본적인 얘기를 했죠. 어디서 왔냐, 이름은 뭐냐 이런 것들. 그래서 얘는 브라질 사람이고 중국 사람들이랑 일한대요. 여기서 브라질 사람이 캄보디아에서 중국인들이랑 일을 한다고? 조금 쎄한 느낌이 들긴 했는데 그냥 뭐 제 마음속으로는 그래 그런갑다 했어요. 왜? 어차피 안 볼 사람이니까. 보통은 여기서 이제 시덥지 않은 얘기 좀 하다가 have a good day 하고서는 빠이빠이 끝이거든요.
저야 뭐 딱히 할 말도 없고 얘한테 뭐 궁금한 것도 없고 그냥 빨리 살 거 사가지고 집에나 가고 싶은데 뭐 자꾸 말을 걸어요. 그 서양 애들 많이 쓰는 카카오톡 같은 앱 있어요. 왓츠앱. 그래서 왓츠앱 쓰냐? 그래서 아, 안 쓴다. 그러면 뭐 번호를 알려달라. 캄보디아 번호. 친구 했으면 좋겠다. 나중에 같이 놀자 어쩌고 저쩌고. 근데 보통 이럴 때 약간 거절하기가 애매해요. 뭐냐면은 어? 아이 싫은데? 별로 연락하고 싶지 않은데? 이러기에는 상대방이 너무 민망하잖아요. 물론 제 마음속으로는 굳이 번호까지? <laughs> 이런 마음이었지만 그냥 빨리 혼자 이 쇼핑을 마감 짓고 집으로 가고 싶어서 번호를 알려줬죠. 번호를 받자마자 바로 저한테 전화를 걸어서 제 번호가 맞는지 확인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서로 갈 길을 갔죠. 그리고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게 첫 번째 부재중 전화예요. 저는 느낌이 쎄하기도 하고 그냥 그렇게 뭐 친구하고 싶은 느낌도 아니었고 그냥 안 받았죠. 근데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다음날 세 번을 걸어요. 세 번을. 여기서부터 좀 이상하더라고요. 아, 이 정도로 안 받으면은 그냥 안 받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포기하지 않나요? 그게 보통 상식의 영역 아닌가? 누가 봐도 암묵적인 거절이잖아요. 근데 또 다음날 또 걸고 또 걸고 또 걸고, 이때는 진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사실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 정도 되니까 만약에 제가 만나러 가면 왠지 그냥 막 봉고차에 실려갈 것 같고, 아니, 에릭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진짜? 어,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이제 취업 광고로 해가지고 납치하는 방식이 한번 싹 다 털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방식은 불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새로운 루트를 짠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이게 아니면 마지막 남은 가능성은 그냥 게이밖에 없어. 게이. 동양 쪽 게이들한테는 조금 인기가 있는 편인데 서양 쪽 게이 형님들은 막 근육 빵빵하고 이렇게 수염 나고 그런 쪽 취향 아닌가? 아니 뭐가 됐건 아니, 소름 끼치잖아요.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얘한테 이제 전화해가지고 도대체 왜 이러냐고 물어보고 스피커폰으로 이렇게 통화하는 걸 영상으로 남겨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무섭더라고요. 또 마주칠까봐. 아직은 이 동네에 한 삼, 사 일은 더 있어야 되는데 혹시라도 전화로 깐죽깐죽대다가 다시 마주치면은 잘못될까봐 그냥 끝까지 쌩까는 중입니다. 아무튼 안전하게 캄보디아 탈출하는 그날까지 잘 버텨보겠습니다.